예, 오늘 첫 번째 세션 좌장을 맡은 이화의대 권복규입니다. 오늘 첫 번째 세션은 팬데믹 시대 공중보건윤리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자는 이화여자대 법학전문대학원 최경석 교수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최경석 교수님은 서울대학교 미학과를 졸업하시고 석사를 하신 후에 미국 미시간 State University 철학으로 생명윤리학으로 박사를 받으시고 이제 유네스코 국제생명윤리위원회 위원, 국가생명윤리심의위원회 전문위원회 위원장, 한국윤리학회 부회장 등 다양한 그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예, 최경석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이화여대 최경석입니다. 제가 오늘 다뤄야 될 주제는 공중보건 윤리 원칙의 의미와 한계라는 주제인데요. 우리 문재영 선생님께서 발표를 부탁하셔서 너무나 쉽게 말씀을 하셔서 저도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이 주제를 공부하는 생각으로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막상 준비를 했습니다마는 사실상 제가 특별히 이 분야에 대한 전문가도 아니고 정말 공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이미 다 아시는 내용을 그냥 정리하는 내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발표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아주 기초적인 어떤 개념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으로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글에서의 목적 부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공중보건의 개념을 분석해서 공중보건 의료 서비스의 대상과 주체를 살펴보고 공공의료와의 공통점, 오타가 있네요. 공통점과 차이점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퍼블릭이라는 번역 때문에 이렇게 좀 생각이 흘러갈 수밖에 없었고요. 의료를 공공재로 볼 것인지 여부는 의료에 대한 시민의 기본권 여부와 국가의 역할을 명확히 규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의료 체계가 지닌 문제점을 개선하는 데에도 매우 중요하고 근본적인 철학적 질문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공중보건 서비스의 제공이나 정책과 관련해서 두 번째 파트는 핵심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유의해야 될 윤리 원칙들을 살펴보고 그 의미와 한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바로 다음 내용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공중보건에 대한 이야기가 이 Nuffield Foundation, Nuffield Council on Bioethics, 너필드 생명윤리위원회가 독자적인 책을 하나 펼친 게 있습니다. Public Health, 여기 참고문헌 밑에 나와 있는 Ethical Issues and, 아, 죄송합니다. Public Health Ethical Issues. 2007년에 좀 오래전에 나온 책이긴 한데요. 거기서 이제 공중보건 또는 공중보건학을 정의하기를 public health에 대한 정의죠. 사회의 조직화된 노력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고 삶을 연장하고 건강을 증진하는 학문이자 아트, 그냥 술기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혹시 뭐 사용하시는 다른 용어가 있다면 알려주시고요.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저는 세 가지라고 봤습니다. 물론 이 텍스트 자체가 이 공중보건 중재의 성격이 예방적 성질이 있다는 점을 강조했고, 두 번째는 집단적이다라고 하는 이 측면, 그래서 집단적인 노력을 통해서 성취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이 너필드 Council, 죄송합니다. 너필드 Council, 너필드 위원회는 이런 노력은 국가가 수행하고 유지하고 이끌어 나갈 수 있다. 이 국가의 역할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영국이라는 어떤 상황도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은 그렇다면 이 public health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예. 한 두 가지 정도의 개념 정의를 소개해 드리면요. 공중보건의 임무는 시민이 건강한 상태에 있을 수 있는 조건을 보장하는 사회의 관심을 이행하는 것이다. 또 다른 정의는 공중보건은 교육, 건강한 삶의 스타일 증진, 그리고 질병과 부상의 예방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공동체의 건강을 보호하고 향상시키는 과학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내용을 보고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목해야 될 것이 다음 세 가지의 어떤 공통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보건 향상의 대상이 개별적인 개인에 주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이제 우리가 공중보건 했을 때 공중의 의미가 이제 그렇게 느껴지겠죠. 집단으로서의 시민이나 공동체에 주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시민이나 공동체의 건강 증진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예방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는 이 증진이나 예방의 주체가 사회 또는 국가라는 점입니다. 제가 이제 사회 또는 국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 예상하시겠지만 이 주체를 실질적으로 누구로 보느냐에 따라 약간의 이제 견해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 사회의 조직화된 노력의 실질적인 주체는 너필드 Council은 바로 국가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국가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3자로서 의료기관, 자선기구, 산업체, 뭐 기업체 이런 얘기했죠.
직장보험 같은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 그런 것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고, 이제 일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 제3자로서의 의무도 있고 이러겠죠. 지방당국, 학교 등의 공중보건 정책의 시행과 관련하여 국가와 함께 의무를 공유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것이 이제 영국에서의 이제 시각이죠. 자, 그런데 이제 저희가 조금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것은 과연 이 public이라는 말의 의미가 공공이라는 의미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왜 이 public health를 공중보건이라고 우리는 번역하고 있는가에 대한 좀 부분입니다. 이 너필드 이 생명윤리위원회는 public health라는 용어가 public education, public highway, public library와 유사하다. 결국 그 얘기는 이제 공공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공공, 뭐 사교육이 아닌 공교육, 민간 도로가 아닌 뭐 국가나 어떤 뭐 지방자치단체가 건설한 무슨 고속도로, 뭐 사적인 도서관이 아닌 사도서관, 사립도서관이 아니라 공립 또는 공공도서관, 뭐 이제 이런 의미가 이제 이 public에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는 제가 이해하기로는 공중보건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공공보건의료와 공공의료의 일부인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동일한 용어의 이 public을 공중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의문을 갖게 됐고, 이 공중보건이라고 하는 것은 집단으로서의 일반 대중을 위한 국가가 주체가 되는 의료의 영역을 지칭하기 위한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다면은 이 제공되는 의료 서비스는 당연히 공공재적 성격이나 공공서비스의 성격은 지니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공공의료의 한 영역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공공의료는 도대체 무엇으로 정의하는가 하는 이제 의문이 남게 됩니다. 이규식의 그 아래 참고문헌에 밝힌 이 논문을 제가 참조를 하면서 공공의료에 대한 정의를 이제 살펴봤는데요. WHO가 발간하는 문헌에 기초해서 이규식은 Publicly Funded Healthcare, 이게 공공의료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료집에 조금 더 이렇게 몇 가지 용어의 설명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Publicly funded라는 말에서 이 funded를 종종 생략하기도 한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파란색 강조 표시에서는 가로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public, 그렇다면 그 public health와 healthcare의 차이 때문에 우리의 번역이 공중의료와 공공의료로 바뀌는 거냐, 이제 그렇게 보실 수만은 없는 게 헬스케어 대신 뭐 medical care를 넣기도 하고 뭐 이런 이제 차이도 있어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이 용어를 번역할 때 그 실질적으로 어떤 맥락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좀 예민하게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러나 이제 개념적으로 이 공공의료라는 이 말은 민영의료 또는, 그러니까 이분은 민영의료에 반대되는 용어라고 이규식 선생님은 정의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저는 이 말도 조금 혼란스러운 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이 특수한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은 이제 이규식에 따르면 유럽의 의료보장 국가에서 그리고 의료보장이 일부 국민에게 적용되는 미국에서는 공공의료는 공적 재정으로 공급되는 의료로 정의된다. 그러니까 미국이든 유럽이든 어찌됐든 공적 재정이 들어가면 그것은 공공의료인데, 유럽은 바로 이 의료를 공공재, public goods라는 공공재로 인식을 당연히 하고 있고, 뭐 이미 다 아시는 내용들이죠. 이러한 유럽의 의료자원의 이 의료 자금의 지원 이유도 바로 이런 공공재라는 성격 때문이고, 심지어 이 생각은 영국에서 존 로크의 사상으로까지 올라가서 의료라고 하는 것을 인간의 기본권으로 인식을 하는 이 태도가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영국이 지금과 같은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미국은 인간의 기본권으로 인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조금 참조해 볼 만한 것은 결국은 이 미국 내에서의 지금 합의가 이루어져 있지 않은 내용이지만 그 안에 오바마 케어 같은 어떤 움직임들에서 볼 수 있듯이 끊임없이 이 의료의 문제를 이렇게 공공재적 성격으로 좀 접근을 해보고자 하는 시각과 여전히 시장 경제에 맡겨놓자라는 시각의 충돌이 당연히 미국에는 있었죠. 그래서 일례를 들어 노먼 데니얼스 같은 경우는 이 moral functioning, normal functioning, 죄송합니다. normal functioning이라는 이 정상 기능 개념을 통해서 좀 깊게 들어가면 정상 기능을 위한 의료 서비스의 제공이라는 것의 의미를 존 롤스가 말하고 있는 정의론에서의 평등의 원칙, 그 다음 순서적으로 차등의 원칙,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될 때 차등의 원칙이 적용되는 두 축이, 두 전제 조건이 기회균등의 원칙과 최소 수혜자 최대 이익의 원칙, 이 두 가지를 만족시켜줘야 되는데, 이 노먼 데니얼스는 존 롤스의 제자로서 이 기회균등의 원칙의 관점에서 normal functioning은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고, 이런 시각이 있다 보니까 클린턴 행정부 때의 미국의 생명윤리위원회는 A right to decent health care라고 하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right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이게 이제 권리로 인식을 하고자 하는 쪽의 시각입니다. 그런데 부시 행정부가 들어선 다음에는 이 보고서의 표현이 social consideration of decent health care로 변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right보다 훨씬 둔화시킨 단어 두 개의 교체죠. social consideration. 근데 이것은 당연히 여러분 예측할 수 있듯이 고려만 해보면 되는 것이지 국가가 뭔가를 해야 될 부담을 갖는 어떤 책임을 지는 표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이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계속 논란이 지금도 되고 있는 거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 상황 잠깐만 말씀드리면 뭐 너무 잘 의료계에서는 아시는 문제겠지만 전 국민 가입이 되어 있는 건강보험 제도가 이제 시행이 됐죠. 꽤 이것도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의료를 공공재로 본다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관련 법률은 이규식 선생님에 따르면 매우 독특한 정의를 사용하고 있다면서 이제 비판을 하고 있는데, 뭐 저도 그런 생각은 듭니다. 이제 직접 쓰이고 있는 이 이제 공공의료라는 정의가 대단히 독특하게 쓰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제한된 법률의 규정을 넘어서서 상식적으로 이런 이론적인 접근을 해볼 때에 국가가 적극적인 주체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료기관은 실질적으로는 영국과 달리 민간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험의 급여는 상당히 공적인 성격을 지닌 어떤 단일 보험 지급자가 통제하는 체계를 갖고 있다 보니까 공적인 성격이 매우 강한 의료 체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시스템이 이제 개선되고 현재 현장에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불합리한 문제들의 극복을 위해서는 이 과연 보건의료라는 것에 대한 성격 규정을 영국과 같이 공공재로 하는 것인지, 과연 어느 범위까지를 그러면 공공재로 보는 것인지, 아니면 누구까지를 이 공공재의 혜택의 대상으로 우리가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하는지, 아니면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좀 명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지금 저희 의료 시스템에는 정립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들 때문에 겪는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뭐 워낙에 뭐 이 내용 지금 말씀드리는 우리나라의 이 특이성은 워낙에 뭐 논란거리가 많을 것이고 여기에 또 저보다 많은 전문가들이 또 계실 테니까 저는 그냥 이제 이런 정도의 시각으로 정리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남은 이제 10분은 과연 공중보건, 그러니까 이제 결국 퍼블릭 헬스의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이 집단을 대상으로 하는 의료 중에 어떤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요. 우선 제가 세 가지 정도의 그 원칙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는 뭐 다 아시는 해의 원칙입니다. 이 원칙 때문에, 그러니까 이 해의 원칙의 내용은 뭐냐면 한 사람의 행위가 하나나 그 이상의 타인의 안녕이나 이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면, 즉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헌법에서처럼 누군가의 기본권을 해치면 그 행위를 제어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게 이제 이 해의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해를 막아야 된다는 원칙이겠죠. 그러니까 해가 있지 않으면 허용하고 해가 발생하면 그건 막아야 된다. 이제 이런 원칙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리 때문에 자유를 침해할 수 있는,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즉 개인이죠. 개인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어떤 강압적인 국가의 개입이 수용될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상할 수 있듯이 감염병 상황에서 우리가 경험한 것처럼 개인의 여러 가지 자유, 뭐 또 심지어 그 안에는 어떤 개인정보 문제도 들어오겠죠. 이것이 절대적으로 존중되는 가치는 아니고 다른 가치와 결국은 비교되고 그 비교 속에서 판단되어야 되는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신 주사의 경우에도 이 백신의 종류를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이냐 하는 것도 일정 제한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이 harm principle에 온다고 하겠습니다. 물론 개인의 자유가 방역이나 공중보건의 목표 달성이라는 명분하에 부당하게 침해되는 것 아니냐는 문제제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논란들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인 얘기들은 아마 이후에 발표자들께서 결국 논의를 이제 하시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개별 사안별로 개인의 자유나 프라이버시의 침해가 결국은 어떤 경우에 어떤 이유로 정당화될 수 있는지 이것이 이제 논쟁점이 될 것이고요. 이 경우에 개인의 권리는 물론 최대한 존중되어야 하지만 제한이나 침해가 당연히 발생할 수 있고 문제는 그것이 최소한이어야 하고 그만큼 필요성이 입증될 때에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런 경우에만 정당화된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흔히 다 알고 계신 이 사전예방 원칙인데요. 이 원칙은 해 원칙에 대한 세부 규범 원칙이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해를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발생한다면 여기에 어떻게 대처하고 대응할 것인가.
그런데 이제 이 너필드 생명윤리위원회에서도 밝히고 있듯이 이 원칙이 어떤 단일한 규칙, 어떤 융통성도 없는 규칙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벌이는 일련의 규칙들을 주어진 상황에 적용하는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방법이라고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학자들 사이에서는 사전 예방 원칙이라고 말하지 말고 principle 대신 어프로치라는 말을 써서 사전 예방 접근이라고 말하는 게 옳다. 이렇게 지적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전 예방 원칙에서 주목해야 될 주요한 5가지의 요소를 이 위원회는 언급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위험에 대한 과학적 평가, 너무나 뭐 당연한 이야기이겠죠. 결국 이제 해를 발생시킬 수 있는 위험이 있다. 그 위험은 지금 현실화된 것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이 과학적 평가라고 말을 했다 그래서 말하자면 증거가 불충분하면 위험이 아니라고 하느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확실성을 인정을 하면서도 새로운 증거의 관점에서 이 평가가 업데이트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게 이제 학술적으로는 앞으로 사람에 따라 위험에 대한 과학적 평가가 잘 알려지지 않은 영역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엇이 과학적 평가의 범위이냐라고 하는 것은 학술적으로 논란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공정성과 일관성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제 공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예방이라는 것이 당연히 이 대중, 다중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고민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당연히 이런 집단적인 조치에서는 무엇이든 뭐 개인의 경우에도 그렇죠. 비용과 이익에 대한 고려를 할 수밖에 없고, 그 의사결정이나 접근 방법이 투명해야 되고, 비례성이라고 하는 것은 위험의 평가의 정도에 상응하는 조치가 가야 되니까 당연히 너무 과도한 반응을 하거나 너무 미미한 어떤 대응을 하거나 하는 것은 안 되니까 비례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근데 이 비례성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비례성에 대해서 다음에 세 가지 테스트를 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균형성 테스트. 그래서 공중보건의 목표가 추구하는 바가 충분히 중요해서 어떤 법률이나 정책이나 특별한 어떤 개입과 같은 특정 수단의 고려를 허용하는지 여부를 평가할 수 있다. 그러니까 비례성이라고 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위험이면 그만큼 거기에 상응하는 이런 거고, 적은 위험, 이라고 판단되면 또 거기에 상응하는 이런 이제 것이니까. 그런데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면 그 정도에 해당하는 어떤 여기 특별한 개입이라고 말했는데 이것이 어떤 제한 조치나 뭐 이런 대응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적절한지를 평가한다라는 것이고, 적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비례성의 대표적인 개념은 균형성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적합성은 그 대응의 관점의 크기가 아니라 목표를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완벽하게 그 목표를 성취할 거냐, 달성할 거냐, 그 정도에 대한 것을 이제 적합성 테스트라고 말을 하고, 필요성 테스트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목적이 하나 이상의 수단을 통해 성취가 되면 이 고려되는 개인이나 공동체의 삶에 최소한의 침해를 유발하면서도 여전히 적절한 효과를 성취하는 수단들이 선택될 것이 요구된다. 그러니까 최소한이라는 것은 지켜져야 하지만 그래도 적절한 그 효과를 유지하는 목표 하에서의 최소한이니까 그 가장 이제 뭐랄까 미니멈에 해당하는 어떤 필요한 만큼이 갖느냐 하는 것을 이제 테스트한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됩니다. 이제 마지막 윤리 원칙은 공중보건에서 늘 이 취약한 그룹, vulnerable people에 대한 보호라고 하는 원칙이 많이 이야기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게 이제 한 개인을 상대한다기보다 공중보건은 이 다중, 피플을 상대를 하니까 당연히 이 원칙을 강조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건강상의 불평등을 감소시키는 것이 어떤 공중보건 프로그램이든 간에 핵심적이라고 너필드 생명윤리위원회는 밝히고 있고요. 건강상의 불평등을 피하기 위해서 다음에 세 가지 정책 접근을 펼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하나는 불이익을 받는 그룹을 목표로 한 접근, 두 번째는 위험에 처한 그룹을 목표로 한 접근, 세 번째는 보편적인 제공이라는 접근인데, 저희들이 보통 세 번째, 공중보건 그러면 주로 세 번째의 이 접근만을 좀 고려하는 경우가 많지만 1번과 2번의 접근을 반드시 함께 고려해야 된다는 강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 세 가지는 배타적인 것은 아니고 3번의 접근을 취하면서, 즉 보편적인 제공이라는 접근을 취하면서 1번, 2번의 접근이 당연히 병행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보편적인 제공이 주요한 정책이더라도 불이익을 받고 있는 그룹이나 위험에 처한 그룹을 위한 정책적 접근은 필요하고 유효한 것이고, 우리나라의 방역에서도 이런 그룹에 대한 접근을 얼마나 충실하게 고려하며 제공했는지는 되짚어 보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유사한 어떤 우리들의 그 활동도 우리 전 세계적으로는 뭐 유네스코 생명윤리위원회가 COVID 19에 대한 성명서를 발표할 때 취약한 그룹에 대한 정책을 강조했던 것도 바로 이런 접근의 하나이고요. 아쉽지만 현재 백신 확보에 대한 문제에서 일부 국가의 대응이 말하자면 너무 적극적이고 또 어디는 너무 지금 구하지도 못하고 이제 이런 문제들이 전 세계의 대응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각국의 협력과 연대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결국은 집단 면역은 한 국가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게 글로벌 차원에서의 면역이 달성이 돼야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한 성찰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말 잠깐 말씀드리면 결국은 이 많은 뭐 상세하게 여러 개도 제가 언급을 했던 이 윤리 원칙이라는 것이 결국은 그렇다면은 어떻게 작동을 하고 적용한다는 것이냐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결국은 제 생각에는 이 비첨과 칠드리스가 얘기했던 흔히 여러분이 이해하시는 사원칙, 결국 그것이 어떻게 적용되느냐에 대한 이 비첨과 칠드리스의 설명에서 우리는 좀 뭐랄까 이 해결책을 좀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 보편적인 원칙들은 비첨이나 칠드리스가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algorithmic하게 기계적으로 절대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이 비첨의 사원칙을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 그러니까 뭐 해당 사안이 무슨 원칙이냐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시는데 그건 이제 적절한 접근이 아니고요. 비첨이 말한 접근도 아닙니다. 항상 보편적인 일반 원칙은 구체적인 사안의 직면에서 다른 원칙들과 견주어서, 즉 밸런싱을 하면서 봐주셔야 되고, 이 경우에 비중을 달리 주기도 하고 더 상세화하기도 하고, 그래서 specification과 밸런싱이라는 것이 대단히 이제 중요한 비첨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이들은 그 반성적 평형이라는 방법을 지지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고려 사항들이 최적의 정합성을 지니고 있는 상태에서 해당 사안에 대한 판단을 내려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비첨과 칠드리스가 강조하고 있는 사원칙의 내용은 사원칙 하나는 하나의 다발이고 세트고, 그 세트 안에 있는 여러 규범들이 상호 균형을 갖추면서 구체화와 비중주기, 그래서 균형을 잡고 하는 과정에 수정과 보완이 이루어지는 과정으로 생각하는, 그래서 결국 달성하고자 하는 것은 반성적 평형의 상태에서 내려진 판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그 최경석 교수님 발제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채팅창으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달리 질문이 없으시면 그러면 첫 번째 발표는 이상 여기서 종료를 하고 두 번째 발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최경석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부족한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